박경미 신임 대변인 인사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신임 청와대 대변인 박경미입니다. 여기 춘추관에 계신 분들 보니까 당 출입하실 때 뵀던 익숙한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부터 인연을 만들어 가야 할 분들도 계신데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대변인은 영어로 spokesperson이라고 하죠. 예, spokesperson이라고 할 때에는 대변인이 음, 대통령과 청와대의 의견과 생각을 이제 말한다는 데 방점이 찍혀 있는데요. 그뿐 아니라 언론 여러분과 국민들의 생각을 많이 듣고 또 전달하는 청취자, 리스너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하겠습니다. 앞으로 대통령과 청와대, 국민, 언론의 열린 소통을 위해서 그 가교 역할을 열심히 수행하겠습니다. 청와대 대변인으로서의 첫 출발인 만큼 앞으로 많은 조언과 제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